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 리플의 XRP ETF 승인 기대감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 에스이씨죠. 에스이씨가 이티에프에 대해 일반 상장 기준을 도입할 수 있도록 규정을 변경하면서 이 XRP 이티에프가 본격적인 상장 절차에 돌입할 전망인데, 관련되어서 대응 방법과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에스이씨, 리플과 솔라나 현물 ETF 출시의 길이 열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에스이씨가 이티에프에 대해 일반 상장 기준을 도입할 수 있도록 규정을 변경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번 조치로 엑스알피와 솔라나, 도지코인 등 다양한 가상자산의 현물 이티에프가 본격적인 상장 절차에 돌입할 전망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에스이씨는 이날 뉴욕 증권 거래소, 뭐 나스닥, 그리고 시카고 옵션 거래소가 제안한 규정 변경안에 승인을 했고요. 가상자산을 포함해 현물 상품 기반 이티에프에 대해 일반 상장 기준을 적용하기로 했다라고 밝혔는데, 기존에는 에스이씨가 현물 가상자산 ETF 신청을 개별 심사 방식으로 처리를 했었는데, 이번 규정 변경으로 승인된 일반 상장 기준 요건을 충족하면 되는 방식으로 간소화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스이씨는 지난 칠월 자산운용사와 그리고 뉴욕증권거래소, 그리고 뭐 나스닥, 시카고 옵션 거래소 등 거래소가 가상자산 현물 이티에프를 맞춤형 심사 없이 승인받으려면 충족해야 할 요건들을 담은 세부 규정을 발표한 바가 있었죠. 자, 근데 조 바이든 전 대통령 시절 에스이씨는 가상자산 현물 ETF 상장 승인에 소극적이었지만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가상자산 산업의 우호적인 입장을 공식화하고 규제 완화를 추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폴 애킨스 에스이씨 의장은 성명에서 이번 규정 변경으로 미국 자본시장은 가상자산의 첨단 혁신을 수행하기 위한 세계 최고의 장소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고요. 그러면서 신뢰받는 자본시장에서 가상자산에 대한 접근 장벽을 낮춤으로써 투자자 선택권을 극대화하고 혁신을 촉진하는 데 기여할 것이라고 덧붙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비트와이즈 에셋 매니지먼트의 테디 푸사로 최고 경영자는 이천십삼 년 첫 비트코인 ETF 신청 후 이후 십 년 넘게 이어진 선례를 뒤집는 미국 가상자산 규제의 중대 전환점이라고 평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많은 기업들은 이미 부지런하게 움직이면서 리플을 매집하고 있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가상자산 리플도 재무자산으로 미국 기업들이 관심이 증가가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올해 들어서 이제 엑스알피를 보유자산으로 등재하는 기업들이 증가를 하고 있다. 그래서 트레이딩 뷰에 따르면은 다양한 업종의 글로벌 기업들이 리플을 재무 전략 자산으로 어떻게 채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미국 소재의 이제 기업 플로그 그로스는 최근에 분기 보고서를 통해서 리플과 솔라나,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명시하고 있고요. 플로라 그로스는 이 디지털 자산을 대차 대조표 강화 목적으로 취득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 하이퍼스케일 데이터도 수시 보고서 공시에서 올해 팔월부터 이제 디지털 자산 보유 현황을 매달 어떻게 공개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또 이 기업의 자회사인 어덜트 캐피털 그룹은 지난해 오월이죠. 일천만 달러 규모의 리플 매입 계획을 발표한 바가 있기도 했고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미국의 제약 유통사 웰지스틱스 헬스 역시나 리플을 핵심 자산으로 포함하는 전략을 채택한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는데, 이외에도 이제 영국 비보파워와 중국의 자동차 hospitality 기업인 위버스 인터내셔널도 리플을 자산으로 포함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실제로도 에스이씨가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많은 회사들이 이 엑스알피를 어떻게 해요? 대차대조표에 추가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엑스알피는 더 이상 트레이더만을 위한 자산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주 은밀하고 조용하게 기업 채권이죠. 기업들의 채권 필수 자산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이제 에스이씨 보고서에 따르면 점점 더 많은 기업들이 이 엑스알피를 재무제표에 추가하고 있는데, 이는 투기가 아닌 전략적 재무 전략의 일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건데, 자, 근데 이게 여러분들 비단, 그쵸? 이게 비단 기업들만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세계 최고의 자산 운용사들도 아주 은밀하게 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데, 자, 뉴스를 보게 되면 에스이씨 리플 ETF 승인 급물살 블랙록 엑스알피라고 얘기를 하면서 뉴욕 증시 큰손 블랙록 XRP 암호화폐 상장 지수 펀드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 후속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도 했고 이제 이더리움도 했고 거기에 대해서 후속편이 누구예요? 이 리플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죠. 올해 안으로 XRP 현물 ETF 신청을 준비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흥행에 힘을 입었고요. 그 열기를 리플에게까지 이어가기 위한 전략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블랙록의 비트코인 이티에프인 아이셰어스 비트코인 트러스트는 총 팔백팔십억 달러 규모로 성장을 했고요. 이더리움 현물 ETF 역시나 백육억 구천만 달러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죠. 블랙록의 암호화폐 ETF 부분 확장에 긍정적인 수익 구조를 보여주고 있어서 월가에서도 XRP ETF 수요가 늘고 나면서 블랙록의 다음 행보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세계 최고의, 그쵸, 고래들이죠. 월가 플러스 블랙록이 지금 XRP 이티에프에 뭐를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이제 골드만삭스까지도 조용히 어떻게 리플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었는데, 암호화폐 연구원 스모크 골드만삭스가 리플 공동 투자자 명단에 포함된 증거를 공개했고요. 전통 금융권의 리플 지지 확인이 되었고 XRP 시장 인식이 채택에 대한 긍정적 영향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아이피오죠. 아이피오 상장 관련돼서도 지금 재점화가 되고 있는데, 자, 내용을 보게 되면 법률 전문가이자 XRP 옹호자인 존 디튼이 리플이 기업 공개 즉 상장에 대한 논의를 다시 불러일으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존 디튼은 타이밍의 중요한 요소라며 리플의 상장 가능성을 제기를 했고요. 그는 스테이블코인 발행업체죠. 서클, 어마어마하죠. 이 서클이 증명한 미국 주식시장의 유동성을 언급하면서 리플이 천억 달러 이상 시장 가치를 달성한 가능성을 조명했다라는 겁니다. 자, 존 디튼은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씨이오가 상장에 서두르지 않는다라고 말했지만 아이피오 타이밍 또한 중요한 고려사항이라는 거고, 서클이 육백이십억에서 칠백오십억 달러 시가총액에 도달했다라면 약 사백억 엑스알피를 보유한 리플은 현재 XRP 가격 기준으로 약 팔백억 달러에 이르며 상장 환경에서 천억 달러 시장 가치도 달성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분석을 했다라는 거죠. 사실 서클이 육백이십억에서 칠백오십억 달러의 시가총액을 도달했다라는 거는 리플도 충분히 천억 달러의 가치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게 그만한 인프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라고도 보일 수 있다. 저는 그렇게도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리플 엑스알피를 써봤어 글로벌 대기업들이 재무다각화의 베팅을 확산하고 있다는 건데, 자, 올 하반기에 엑스알피가 투기 자산을 넘어서 고효율 유동성 도구로 부상을 하고 있고요. 사억 칠천백만 달러 규모 투자 포착이 되고 있고, 기업 재무 관리 패러다임에 대해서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속도도 빠르고 비용도 저렴해, 그리고 규제 명확성 확보로 기관 투자들에게는 가면 갈수록 매력이 커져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말 그대로 정말 속도도 빠르고 실제로 비용도 저렴하고요. 이제 팔월 십오일 기점으로 만약에 규제가 명확해진다라면 가면 갈수록 진짜 기관 투자자들에게는 매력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내용을 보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가 다가오면서 주요 상장 기업들이 리플 엑스알피에 자본을 투자하면서 재무 전략을 확장하고 있어서 주목이 되고 있고요. 이는 엑스알피가 단순한 투기적 토큰이 아닌 실용적이고 고효율적인 유동성 도구로서의 활용될 수 있음을 시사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재무관리의 전략적 변화에 엑스알피가 부상하고 있다라는 건데, 이날 데이터 기반 첨단 기술 전문 업체에서는 과거 투기적 자산으로 분류되던 암호화폐는 올해 들어서 리플 엑스알피를 중심으로 기업 재무에서 가치 전환 수단이자 결제 수단으로 부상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엑스알피는 삼에서 오 초의 빠른 거래 속도와 일 센트 미만의 소액 결제 구조를 특징으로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는 며칠이 걸리고 상당한 수수료가 발생하는 기존의 자동이체나 전신송금 방식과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여러 기업들이 공식적으로 자사 대차대조표 XRP 할당을 발표를 하고 있는데, 자, 첫 번째로 이제 비보파워 인터내셔널 삼호를 통해서 일억 이천백만 달러를 조달했고요. 주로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압둘 아지르 빈 투르키 알사우드 왕자의 자금을 지원을 받아서 XRP 보유 전략에 투자를 했다라는 거고, 이 회사는 최초의 XRP 중심 기업으로 자리매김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의약품이죠. 유통업체 웰지스틱스 헬스는 XRP 인수를 지원하기 위해서 엘디에이 캐피털로부터 오천만 달러 규모의 주식 신용 한도를 확보했고요. 또한 육천 개 이상의 약국으로 구성돼 자사 네트워크에서 XRP 기반 결제를 사용할 계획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웨브스 인터내셔널은 국경간 지불 인프라 강화를 위해서 XRP 재무준비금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삼억 달러 규모의 부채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에스이씨에게 신청서를 제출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메사리는 이제 기업이 XRP 재무준비금에 할당한 총 금액이 현재 사억 칠천백만 달러를 넘어섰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기도 하다라는 거죠. 자, 이처럼 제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는 돈, 그쵸? 이 돈의 수급, 그쵸? 이 돈의 수급과 흐름을 파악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 많은 기업들이 이 많은 돈으로 리플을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이 리플의 전망을 긍정적이게 보고 있다는 관점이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돈의 흐름을 이해하고요, 리플의 투자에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리플 차트를 보게 되시면 역시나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사천오백 원짜리까지 retest 하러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결국에는 뭐 계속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그쵸? 사천오백 원짜리를 돌파하고 이후에 안착하는 그림이 나와줘야 이번에는 진짜로 이 마의 구간이죠. 오천짜리를 강하게 돌파할 수 있는 그런 무빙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어차피 물론 맞아요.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많이 올랐어요. 그건 사실이지만 우리가 이 엑스알피만 단순하게 이 엑스알피의 전망만 봐서는 연말까지 우리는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충분하다라고 보여지는 관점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매수해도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기존에 매수하신 분들, 저점 잘 잡으신 분들은 계속 홀딩하시기를 추천드리고, 아직도 못 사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매수를 하셔서 가져가시기를 추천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